어른 마음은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해. 남의 아픔을. 근데 아기 마음은 자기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번 국힘이 총선에 패배하고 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탈진할 정도로 했잖아. 열심히는 했잖아. 그치? 그러면 괜찮다, 내 탓이다 이렇게 했으면 우리 국민이 그걸 보면서 다 울었을 거야. 그리고 국민 여러분 잘못됐어요 울고 다 같이 국민께 발표해봐. 우리 국민 다 용서한다. 근데 그걸 안 해주네. 이 자기가 아기 마음을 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야. 봐야 돼요, 자기 마음을. 우리나라가 잘 사는 건 돈을 많이 벌고 수출 많이 하고 물론 좋죠. 그게 아니에요. 제대로 된 마음을 써야 돼. 어른이 어른다워야 아기들이 어른을 무시하지 않고 올바른 어른의 모습을 보고 자라야 대통령을 보고 야당 대표를 보고 배울 게 있어야 되잖아. 근데 이렇게 진 거보다 질 수 있어, 어른도. 하지만 지고 나서 내가 타인의 아픔을 먼저 생각하고 다독거리고 아픈 사람을 더 아프게 하지 않는가 조심하고 서로 잘하자, 이런 모습을 보일 때 희망이 있고, 아 역시 지도자감이다, 대통령은 다르시네, 국민 이런데 희망이 없는 거야.